자, 아이 시원해. 자, 아이 시원하지? 깨끗이 닦아야지. 오, 정말 컸네.
음,
옛날에는 빠져 죽을까봐 무섭게 조금 했는데 많이 컸다 우리 애기. 아이 시원하지? 아이 시원하지?
귀여워라.
음.
잘하네.
맨날 하는데 뭐. 잘하지? 맨날 하니까. 꼬리도 깨끗이 묻는 쪽을 잘 닦자. 여기는 자주 하니까 비누칠 안 해도 돼. 뭐 끽소리도 안 하고 잘해요. 애기 원래 말이 많은데 목욕할 때는 이제 이러게 나서 아무 소리도 안 해.
음, 귀여워라.
자, 다 됐다. 얼굴이 젖어서 조금 생쥐처럼 됐지만.